안녕하십니까. 조이수 물리 이야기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유체에 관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도전 문제부터 보시죠. 어? 유체라고 하면서 갑자기 금이 나오고 구리가 나오네요. 자, 이유가 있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금의 밀도는 구리의 두 배이다 했습니다. 밀도라는 어, 개념을 이해하고 있는지 묻는 거죠. 그래서 정사각형 금과 같은 무게로 구리를 지금 어, 일부 붙였어요. 그랬을 때 이 어, 금의 무게랑 똑같은 무게가 되는 것 어떤 어, 경우일까? 딱 보는 순간 정답 이 번 하고 다들 맞추셨죠? 아니, 초등학교 때 다 했잖아요. 예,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인 아르키메데스의 그 일화 중에 바로 왕관의 비밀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 아르키메데스, 아르키메데스, 예, 너무나 유명하신 분이죠. 어떻게 어, 생기셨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생기셨어요. 이렇게 생기셨습니다. 오, 멋있게 생기셨죠? 야, 이천오백 년 전에 사시던, 예, 자연철학자, 그리스 대자연철학자 중에 역시 최고봉에 해당되는 아르키메데스. 아니, 아니, 근데, 어, 아니, 그 당시 이천오백 년 전에 사진도 없을 거고, 초상화도 뭐 남아있을 거 없을 거고, 어떻게 해서 이, 어, 초상화가 있냐고요? 예, 이천일화가 있습니다. 요게 어떤 지금 메달을 찍은 거예요. 유명한 메달입니다. 혹시 이런 메달은 혹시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이 메달은 어, 노벨상이네. 그죠? 네. 근데 이 메달은 뭘까요? 어, 노벨상보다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한다는, 예, 필즈상 메달이에요. 수학자 상이에요. 이건 사 년마다 수여되고 사십 세 이하의 수학자에게만 주어지는 이 필즈상의 메달이 어떻게 해서 아르키메데스가 어, 새겨졌을까? 아르키메데스를요, 수학자들이 뽑아요. 인류를 빛낸 삼 대 수학자로 뽑습니다. 인류를 빛낸 삼 대 수학자의 첫 번째로 뽑습니다. 아르키메데스. 그 가장 중요한 업적이 뭔지 아세요? 수학적으로 바로 파이. 삼 점 일사 값을 이천오백 년 전에 원주율과, 예, 원주율, 그 파이 지름과 원주의, 어, 그 비, 그 원주율을 정확하게 구십육각형 평면 도형으로, 어, 그 값을 정확히 삼 점 일사라고 밝혀내신 분이거든요. 그리고 자기 스스로는 자기의 업적 중에 가장 최고라고 생각되는 게 바로 이거랍니다.
원기둥에 내접하는 구의 부피는 원기둥의 삼분의 이에 해당된다는 그것을 알아낸 것을 자신의 가장 자랑스러운 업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가지고 자기가 죽으면, 예, 그걸 묘비에, 다른 거 쓰지 말고 묘비에 요 그림을 새겨다오 했고, 그게 천구백육십오 년에 예, 발견됐어요. 어디 사시는지 아세요? 어디 사셨는지? 이게 장화처럼 생긴 지중해 길게 뻗은 반도가 있죠. 이게 바로 이탈리아 반도예요. 이탈리아, 지금 이탈리아죠. 그래서 지금은 이게 여기 큰 섬이 하나 있는데 시칠리아 섬이라고. 예. 그런데 이 시칠리아 섬이 그 고대에는 바로, 어, 그리스 이쪽에 있는 그리스 영토였고 그리스, 어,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시칠리아 섬이 그 당시 이천오백 년 전에는, 어, 시라큐스라는 왕국에, 예, 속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거기 사람이에요. 그런데 사진이 남아있지 않은데 어떻게 이걸 새겼을까요? 바로 그 수학자들이 이 섬을 찾아간 거예요. 어, 시칠리아 섬 찾아가서 지금 이곳에 대대로 살고 있는 원주민만을 골라서 한 천 명을 골라가지고 글쎄, 어, 선발해서 사진을 전부 찍은 거야. 그리고 그걸 컴퓨터로 합성을 해서 평균적인 얼굴을 뽑아보니까 이와 같이 멋있는, 예, 인물이 바로 아르키메데스의 초상화. 그리고 이제 그 수학 메달, 필즈상 메달에 이렇게, 어, 새겨놓은 거예요. 하하하하. 그 아르키메데스가 유체역학에 지대한, 어, 공헌을 했는데 그게 바로 첫 번째, 바로 부력의 원리를 알아냈거든요. 그 원리를 알아내는 과정에 이제 바로 왕관의 비밀이라는 일화가 있잖아요. 그 얘기예요. 많이 들어보셨죠? 또 한번 하겠습니다. 아, 그 시라쿠스 왕국의 왕이 금덩어리를 이만큼을 금세공업자에게 주고 멋진 왕관을 만들어 와라 했어요. 그래서 멋진 왕관을 이제 만들어 왔는데, 아따, 이 왕이 의심이 많은 사람인지 아니면 그 금세공업자가 사기성이 농후한 사람인지는 몰라도 좌우간 의심하기 시작한 거야. 아, 이 세공업자가 금을 일부 이렇게 떼버리고 금과 빛깔이 비슷한 구리를 섞지 않았을까. 아, 그리고 이제 둘을 한꺼번에 녹여가지고 이제 이거 만들었으니 이걸 어떻게 밝혀낼 수 없을까 했다가 이제 아르키메데스를 부른 거잖아요. 당대 최고의, 어, 어, 최고의 어, 자연철학자요 수학자로 알려진 에, 이 아르키메데스를 불러다가 야, 네가 한번 밝혀봐라. 이게 난 못 믿겠다. 어, 전부 썼는지. 아르키메데스 이제 그 명을 받고 몇 날 며칠을 이제 고민하다가 안 풀려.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래서 없이 이제 머리를 좀 식힐 겸 공중 목욕탕에 갔잖아요. 그래 이제 공중 목욕탕에 예, 물이 찰랑찰랑 찰랑찰랑 찰랑 이제 채워져 있던 거야. 그래가 이제 어, 그 안에 이제 들어갔지요. 이제 이렇게 해서 들어갔지요. 그랬더니 들어가니까 물이 다 넘쳤다 이거 아니야. 넘쳤다 이거 아니야. 이렇게 넘쳤다 이거 아니야. 오, 물이 찰랑찰랑하게 담아놓은 곳에 물체가 들어가니까, 사람이 들어가니까 예, 물이 넘쳤다. 맨날 보았을 거 아니야. 근데 그걸 유심히 보지 않았다가 그날따라 그렇다. 이 원리가 어, 필요하구나. 유레카! 아, 나는 알았다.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유레카. 그죠? 예. 그래서 옷 벗은 줄도 모르고 그냥 뛰었다 아닙니까? 이렇게 옷 벗은 줄도 모르게 이렇게 뛰었다 아닙니까? <laughs> 그래가 예, 너무 기쁜 나머지 예, 그래서 이제 왕관의 비밀을 풀었다죠. 자, 이 문제처럼 금이 밀도가 약 십구 점 삼 정도 돼요. 근데 대충 한 이십이라고 치고, 어, 구리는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팔 점 구, 구예요. 약 십이라고 쳐도 두 배 조금 넘잖아요. 어쨌든 간에. 그렇다면 같은 무게의 금을 어, 대신할 수 있는 구리는 두 배여야 될 거 아니에요. 구리는 두 배. 그지? 어, 같은 무게가 되려면. 그러니까 금을 일부를 요만큼 떼고 거기다 구리를 붙이려면, 같은 무게가 되려면 그렇게 두 배만큼의 구리를 붙였을 거 아니야. 그러면 자, 그냥 금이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 크기의 금이 들어갔을 때 이만큼 물이 이제 불었겠죠? 그래가 이제 수위가 됐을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를 넣으면, 이걸 이제 이걸 넣으면, 이거, 이걸 넣으면 여기보다 더 많이, 어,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이 수위보다 더 많이. 왜? 부피는 커졌으니까, 무게는 같아도 부피는 커졌으니까 더 많이 불어 확인하고, 예, 금세공업자를 어, 처단했다. 이러 아닙니까? 그죠? 예, 좋습니다. 금세공업자가 아르키메데스를 우습게 알았어요. 그죠? 네, 왕을 너무 우습게 하는 거예요. 아, 아, 이 참, 굳이 이렇게 사진까지 제가 가지고 와서 보여주는 이유는, 아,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여러분 중에 이 상도 받고 이 상도 받을 사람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런 간절한 소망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에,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 물리공부 계속합시다. 그렇습니다. 자, 아르키메데스의 업적 이제 진행합니다.
우선 먼저 밀도라는 의미를 아셔야 해요. 밀도, 밀집된 정도, 밀도. 영어로는 density. 그게 이제 뭐냐면 부피분의 질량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유치원 때 받았던 가장 원초적인 질문 한번 다시 되새겨 봅시다. 그 보들보들한 솜 일 킬로그램이 있고요. 딱딱한 쇠 일 킬로그램이 있다. 얘야, 누가 더 무겁니? 하고 물었어요. 그때 저도 옛날에 어렸을 때 아, 당연히 쇠가 무겁죠 했다가 꼴밤을 맞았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질문 받아보신 적이 있죠? 질량이 같으면 무게도 같다. 아, 무게는 여기다 중자만 붙여주면 된다 이 말이죠. 똑같은 무게죠. 근데 우리는 보통 일반적으로 쇠는 더 무겁고 솜은 가볍다 이제 이런 인식. 그거는 만약에 쇠가 요만한 크기가 일 킬로그램이라면 솜은 이따만 해야 일 킬로그램이 된다는 거죠. 그지? 어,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얼핏 아, 생각하기에는 예, 쇠가 무거운 거, 그걸 바로 같은 크기를 놓고 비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솜도 같은 크기를 놓고 비교하면 당연히 쇠가 무거운 거죠. 그러나 일 킬로그램이 똑같다면 무게도 같은 거고. 그래서 질량의 같은 크기, 예, 그렇게 어, 물리량이 제시가 된 거잖아요. 밀도의 기호는 로라고 적습니다. 그리스 문자 로. 그런데 뭐 아까 얘기했던 density라는 D를 쓰는 사람도 있어요. 부피는 볼륨, 크기, 그죠? 부피, 어, 볼륨. 그 다음에 질량은 매스 이렇게 됐잖아요. 됐죠? 그럼 이제 질량은 밀도 곱하기 부피 해주면 되는 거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밀도의 의미를 한번 알아봤어요. 물의 밀도는 약 일에 가깝습니다. 일과 거의 같아요. 물의 밀도는 일에 거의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제 밀도라고 일단 적어 놓고요. 물의 밀도는 약 일, 아, 일에 가깝습니다. 우리 그 물에 물보다 가벼운 게 있죠. 같은 크기일 때 물보다 가벼워. 물보다 비열이, 아니야, 비열이 아니야. 어, 그 뭐야. 그 밀도가, 비중이라는 말도 있기 때문에 제가 실수했네요. 아, 밀도가 작은 뭐 나무 토막 같은 거 이렇게 뜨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물 속에 나무 토막을 넣으면 이렇게 떠요. 떠요.
어, 그때 이 나무 토막의 밀도는 물보다 작다는 건데, 자, 얼마일까요? 만약 절반이 잠겼다 해봐. 자, 절반이 나무 토막을 넣었더니 절반이 잠겨버렸어요. 그럼 절반이 잠겼다는 말은 여기 있어야 될 물을 밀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물 높이보다 이렇게 이제 상승하게 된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그러면 이 물질의 밀도는 얼마일까? 그 말은 이게 나무 토막이 이렇게 있으면, 이 나무 토막이에요. 물어낸, 밀어낸 물의 부피는 반이라 말이야. 근데 그게 무게가 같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일일 때 얘는 부피가 두 배니까, 부피가 두 배니까, 그죠? 그러니까 얘는 밀도가 얼마란 얘기예요. 분모에 이가 들어가니까 얘는 이분의 일인 거지. 얘가 일일 때. 아셨습니까? 예를 들어서 사분의 삼이, 아니 사분의 일이 들어갔다. 그러면 밀도는 사분의 일짜리인 거고, 사분의 삼이 들어갔다. 사분의 삼이 들어갔다 그러면 밀도는 사분의 삼인 거고. 이제 아시겠죠? 다시 한 번만. 물에 얼음을 넣으면요, 얼음은 아홉, 이게 아홉이 들어가고 일이 남아요. 얼음은 밀도가 얼마야? 구분의 일. 그죠? 영 점 구, 아니 구분의 일이 아니라 또 실수했네요. 영 점 구. 어, 영 점 구. 그죠? 좋습니다. 예. 얼음, 얼음의 밀도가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그 빙산 같은 경우에 겉에 나와 있는 건 작아 보여도 밑에는 오, 무지하게 큰 거예요. 그죠? 네. 밀도가 영 점 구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짜잔. 그럼 이제 그 밀도를 아니까 이제 아까 방금 봤다시피 이제 우리는 부력이라는 의미를 이제 알게 된 거잖아요. 부력. 뜨는 힘. 물질의 세 가지 상태가 있어요. 우리 초등학교에서부터 들어온 얘기잖아요. 그때 요 두 가지는 고체와 상당히 달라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이것은 흐를 수 있다잖아. 흐를 수 있다. 그래서 이걸 통칭하는 용어의 유체라고 하는 거예요. 흐를 유자를 써서 유체, 플루이드 됐죠? 좋습니다. 그래서 부력이라는 건 어느 때 나타나는 거냐면 유체 속에, 물이면 물, 유체 속에 고체 물질이 들어가는 거야. 고체 물질이. 그럴 때 중력에 의해서 이게 떨어져야 되는데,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는데 가라앉아야 되는데 이게 가벼운 거야. 밀도가 작은 거야. 그래서 떴어. 떴다는 것은 이 크기와 똑같은 크기의 유체로부터 뜨는 힘을 받은 거 아니야. 이게 유체 속에 들어간 고체 물질이 받는 뜨는 힘을 부력, 뜰 부자를 씁니다. 뜰 부자를 쓰고 영어가 발음이 똑같아요. V 이렇게 적습니다. 발음이 똑같습니다. 희한하죠? 네. 그래서 왜 바닷가에 보시면 바, 바다 위에 이렇게 뭐 스티로폼 큰 거 같은 거 이렇게 띄워놓은 거 아, 보신 적 많죠? 그게 다 부이예요. 영어로 V. 우리는 부표 이렇게 줍니다. 그 밑에 다 어망이 설치되어 있다는 걸 나타내는 거예요. V. 자, 그래서 buoyant force라고 불러줍니다. 자, 아니 고체 물질이 물속에 가라앉지 않고 밀도가 작은 거고 밀도가 물보다 큰 거면 가라앉을 거고, 그지? 그럼 가라앉았더라도 가라앉았더라도 이제 가라앉아서 이게 중간에 이제 떠 있다고 쳐봐. 그러면 역시나 이 중력하고 이 부력이 지금 같은 크기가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는 이마의 절반이 만약에 잠겼을 때 떠 있는 거야. 그렇다면 이 물질의 밀도는 아까 얘기했지 얼마? 반. 그 말은 이 물체의 무게는 요만한 밀어낸 물 무게와 같다. 밀어낸 물 무게만큼 가벼워진다. 그 얘기예요. 밀어낸 물만큼 이만큼 다 들어갔으면 이만큼의 물을 밀어냈을 거 아니야. 그만큼 물 무게랑 같다. 물인 거지 뭐. 물인 거지 뭐. 아니면 고체 물질이라면 물과 똑같은 일인 물질인 거지 뭐. 그지? 그리고 물보다 밀도가 큰 거는 가라앉을 거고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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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수능 문제 한번 봅시다. 수능 문제. 자, 물이 십 킬로그램이에요. 물이 십 킬로그램을 떠났어요. 물의 밀도는 물론 일. 그럼 이제 저울 위에 십 킬로그램을 그렇게 해서 이제 쫙 눈금이 이제 십 킬로그램 표시가 됐네요. 물론 이제 이 그릇의 이제 무게는 무시했어요. 그런데 이제 어떤 고체 물질을 절반을 잠기게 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도 이제 무게 측정이 가능한 용수철 저울을 달아놨단 말이야. 아, 아, 그랬더니 이걸 절반을 뜩 넣었더니 그럼 절반 요 물을 밀어냈을 거 아니야. 그리고 그만큼이 무거워졌을 텐데 그 눈금이 얼마로 바뀌었느냐? 십일 킬로그램으로 늘어났다면 물 무게 십일 킬로그램에 늘어났다면 이게 요 무게가, 물 무게가 일 킬로그램이라는 거 아니야. 일 킬로그램. 그리고 그 일 킬로그램을 어, 밀어내는 힘, 부력이 작동돼 가지고 이 저울에는 눈금이 삼이 나왔대. 삼 킬로그램 중이 나왔다면 그러면 이 물체의 무게가 얼마라는 거야? 이만큼 일 킬로그램 중을 더 누르게 된 거고 물이 증가한 형태로, 그죠? 불어서. 그러면 그만큼 같은 크기의 힘 일 킬로그램 중을 뜨는 힘을 받았대. 그리고 측정된 무게가 삼 킬로그램 중이래. 아, 그러면 원래 무게는 얼마? 사, 그지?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럼 이런 건 정도, 이런 정도가 수능이에요. 수능. 예. 밀어낸 물 무게만큼 뜨는 힘이다 라고 하는 거다 이 말이야. 자, 그렇다면 좋아. 완전하게 다 잠겼어. 완전하게 다 잠겼어. 자, 그럼 눈금 얼마 나와? 아까 이게 사였는데, 어, 아까는 절반 잠겼어. 이게 이제 십이었는데 이번에는, 예, 눈금이 얼마가 될까요? 완전히 잠겼으니. 아까 절반이 일이었으니까 다 잠겼으면 이만큼 물을 밀어냈고 그만큼 가벼워진 거지. 그러니까 그건 얼마? 이. 됐죠? 그렇습니다. 쉽지요? 그렇습니다. 자, 잠긴 부분에 물 무게만큼 가벼워진다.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부력에 또한 원리가 있을 거 아니야. 그건 알았다 이거야. 어, 밀어낸 물 무게만큼 가벼워지고 뜨는 힘을 받는다. 그건 알겠다 이거야. 그러면 그 왜 그게 그만큼 가벼워지는 걸까? 이번에는 왜 그게 뜨는 힘으로 나타날까? 이제 그게 바로 다음 시간에 이어지는 바로 압력인 겁니다. 부력의 원리는 또한 유체 속에 압력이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물체가 이제 유체로부터 압력이라는 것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압력의 상하, 깊이 들어가 있는 아랫부분과 조금 들어가 있는 윗부분의 상하 압력차라는 겁니다. 네. 부력은 네, 중력장에서 물론 당연히 무게니까 중력장에서 상하의 압력차라는 거예요. 상하의 압력차라는 거다. 그러니까 이제 압력을 배워야 되겠네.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가기 전에 한번 보고 나갑시다. 우리 한번. 자, 짜잔. 저울을 또 준비해 봤어요. 이렇게 저울을 준비해 봤어요. 그 다음에 자, 여기 물통도 준비했어요. 자, 물통을 올려두니까 눈금이 휙 돌아가 가지고 예, 칠백 그램 표시가 됐네요. 다음 거기에 이제 한번 요렇게 짝, 짝. 절반 정도 잠겼네, 동글뱅이 물체가. 그러니까 이 물체의 밀도는 지금 현재 이분의 일인 거죠. 예. 그리고 요거 넣으니까 요 눈금이 살짝, 물의 눈금이 살짝 올라간 거 보이시죠? 네. 빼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원래대로 음, 까만 선으로 돌아갔잖아요.
여기 쇠뭉치를 하나 갖고 왔어요. 쇠뭉치입니다. 쇠뭉치. 어이구, 이거. 요거 아까 미리 제가 재봤어요. 삼백 그램 조금 넘더라고요. 자, 그런데 내가 요걸 이제 지금부터 물속으로 잠깁니다. 그럼 들어가서 완전히 잠길 때까지 눈금 변화 보세요. 오 하고 돌아갔죠? 눈금 돌아갔어요. 예, 다시 빼보겠습니다. 그죠? 요 상태보다 조금 더 증가했네요. 그죠? 네, 증가했고 그만큼 요 쇳덩어리의 크기만큼 물이, 어, 불었다 이 말이야. 그래서 무게가 이렇게 조금 증가된 걸로 나타났어요. 그러면 바닥에 잠겨 보겠습니다. 아예 바닥에 잠겨 보겠습니다. 물 칠백, 쇳덩어리 삼백, 합쳐 일 킬로그램. 쫙 눈금 가운데가 정확하게 일 킬로그램이에요. 수고하셨습니다.